푹신한 머리핀 컬링 앞머리 클립은 헤어스타일링을 간편하게 도와주는 제품입니다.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가벼우면서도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이 클립은 머리카락에 적당한 볼륨을 주며 특히 컬링 후 고정력이 뛰어나 꺾임 없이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머리숱이 적으신 분들은 고정력이 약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디자인 또한 심플하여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19,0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는 무선 자동차 진공청소기입니다. 중량이 3kg 미만으로 가벼워 이동이 용이하며 1에서 3개의 다양한 노즐로 다양한 청소 환경에 적합합니다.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충전 후 최대 30분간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특히 터보 브러쉬가 장착되어 있어 효과적인 먼지 제거가 가능하죠. 다만 노즐 보관 케이스가 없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제품, 가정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.